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뜻깊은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국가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어려운 일, 힘든 일, 또 재난이 있을 때마다 발벗고 나섰던 김호중 가수 팬덤이 이번에도 산불 피해 이재민 돕기를 위해서 다 함께 십시일반으로 따뜻한 마음 또 훈훈한 마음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공카에서 주도하는 것이니까 우리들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면 되겠습니다. 슬로건은 함께하는 기쁨인데요. 조금 이따가 영상과 함께 보실 겁니다. 함께하는 큰 기쁨이고요. 산불 피해 이재민 돕기 성금 모금입니다. 특히나 이제 안타까운 것은 산불을 진화하기 위해서 또 힘쓰다가 또 소방대원들 순직하시고 또 지역 주민들도 또 아까운 이렇게 목숨이 이제 희생되시고 하셨는데요. 정말 애도를 표하는 마음입니다. 자, 이제 함께한 큰 기쁨에 산불 피해 이재민 돕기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정은요, 3월 27일 목요일까지입니다. 목요일까지니까 밤 11시 59분까지, 밤까지 입금하셔도 되겠습니다. 3월 27일 목요일까지입니다. 월요일부터 시작됐으니까 월, 화, 수, 목 4일 되겠습니다. 자, 관계부처는 희망브릿지 전국재해구호협회입니다. 희망브릿지 전국재해구호협회이고요. 지금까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모금된 김호중 가수 팬덤 총 금액이 9억 원에 이르기 때문에 이번에 산불 피해 이재민 돕기 성금 모금까지 합하면 아마 당연히 이제 10억은 돌파가 되겠고요. 아마도 10몇억 원까지 되겠다 싶습니다. 금액은 최대 5만 원으로 책정을 했다고 합니다. 최대 5만 원이니까 부담 없이 하셔도 되고요. 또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 뭐 7,000원, 8,000원, 조금 좋은 커피 마시면 돈 10,000원 넘어가는데요. 커피 한 잔 내가 또 아껴서 이재민 돕기에 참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작은 돈에서 최대 5만 원까지 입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좌번호는 김호중 팬덤 전용 계좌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름으로 넣어도, 본명으로 넣어도, 그 다음에 내가 닉네임으로 넣어도 뭐 관계없습니다. 전용 계좌입니다. 자, 국민은행 054-990-72-012279입니다.
제가 이 방송 끝에 계좌번호를 자세하게 잘 적으실 수 있도록 크게 띄워놓을 겁니다. 오랫동안 김호중 가수 노래 들으면서, 그러니까 그때 받아 적으시면, 보고 베껴 쓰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또 한번 불러드릴게요. 국민은행 054990-72-012279입니다. 예금주는 재해구호협회입니다. 예금주는 재해구호협회입니다. 자, 이 계좌번호는 제가 또 제일 뒤에 영상으로도 보여드릴 것이지만 더보기와 고정 댓글란에도 올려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보시고 또 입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한 영향력의 실천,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지난 연말에도 김호중 가수 팬덤이 정말 선한 영향력의 끝판왕처럼 각계각층의 지역마다 선한 영향력을 펼치면서 기부하고 후원하고 봉사했었죠. 또 얼마 전에도 또 노숙인 시설 만나샘에 4,300여만 원 기부하고 또 급식 봉사하고 했었는데요. 자, 이번에 다시 산불 피해 이재민 돕기 성금 모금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자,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Ai serenanni ne me ne soiete, tu sai ado, Agosto corre in grado più dispiete, almeno un po'. Adollo poco così ma si fuie, lascia sta. E non te corre prese, non ti struie, solo a guardare. Yamma, yamma, pappa yamma ya, yamma, yamma, pappa yamma ya, funiculi, funicula, funiculi, funicula, pappa yamma ya, funiculi, funicula, yamma, yamma, pappa yamma ya, yamma, yamma, pappa yamma ya, funiculi, funicula, funiculi, funicula, pappa yamma ya, funiculi, funicula.
Ai sera nanni me ne soiette, tu sai adò. Adò sto corre in grado più dispiete, almeno un po'. Adò lo fuoco così ma si fuie e lascia sta. E non te corre prese non si struie, solo a guardare. 준비. 한 번 더.